제자리 걸음. 윤석영. 그날 그 시간 조금만 서둘렀더라면, 기다림 없는 택시에 몸을 실었더라면, 내달리는 도시의 풍경이 막힘없는 고속도로였더라면 조금 더 일찍 닿을 수 있었을까. 꺼져버릴 듯한 숨은 땅으로 내려앉았고 떨어져 버린 손은 내 마음에 내려앉았다. 나의 시계는 멈추어 버렸고 주변은 느린 속도로 되감아진다. 모든 것이 무너지고 부서져 버린다. 한 번의 지각이 이토록 큰 아픔인 것을 늦어버린 뒤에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순간 제자리 걸음을 한다. 영원한 지각생으로 남아 그 자리를 맴돌고 있다. 윤석영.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것은 과거로부터 온 것입니다. 저의 이야기들도 과거의 일부입니다. 미래를 기억할 수 없고 상상은 경험을 넘어설 수 없음에 부족한 글이 만들어졌지만 과거의 저를 돌아볼 수 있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. 글을 쓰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함도 컸지만 막상 이렇게 완성이 되고 나니 뿌듯함도 느껴지네요. 글이라는 장르에 한 걸음 발을 내딛어가는 즐거움도 컸습니다.